영업은 사업성장의 기본 발판이라고 하죠. 고객을 확보하고 매출을 올리기 위해 대부분의 기업에서 영업은 필수적입니다. 비드스타트도 고객이 있어야 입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드스타트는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이라면 전자입찰 컨설팅 회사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영업 전화가 오는 걸 공감하실 겁니다. 낙찰을 위해서 컨설팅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너무 과도한 영업 전화로 인해 회사 업무에 지장이 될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비드스타트가 영업을 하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 영업 전화는 보통 고객에게 기대 낙찰 건수를 과장되어 설명합니다. 영업사원은 계약을 통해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실제 컨설팅 기간 동안 고객 입장에서는 실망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비드스타트는 영업 전화를 하지 않고 찾아주신 고객님들에게 정확한 기대 건수와 현실적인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분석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기 위함입니다. 분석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분석을 하다 보면 개찰 결과에 따라 실시간으로 경쟁업체의 투찰 변화를 캐치하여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더 나은 낙찰 확률을 위해 분석 연구 시간도 확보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고객님의 낙찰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영업을 해서 동일한 지역 면허에 고객이 늘어나다 보면 최고의 확률을 한 명의 고객에게 지속적으로 서비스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소수의 고객을 집중 관리하며 낙찰 확률을 극대화하는 것이 비드스타트의 독점 계약 방식입니다. 비드스타트는 영업이 아니라 데이터 분석으로 승부합니다. 입찰 분석, 경쟁사 분석, 발주처 분석 등을 통해 고객이 성공적인 낙찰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한마디로 낙찰을 위한 맞춤형 전략을 제시하는 겁니다. 저희는 말로 설득하지 않고 분석 결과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습니다. 데이터로 증명하는 게 저희 방식입니다. 네 번째로는 사업 확장 전략을 지원합니다. 영업 전화를 할 시간에 고객 한 분 한 분의 피드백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지역의 이동 또는 면허를 추가하는 경우 경쟁률과 낙찰 확률 정보를 알려드리고 또한 고객의 사업 확장에 도움이 될 만한 면허 추가에 대한 조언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타 컨설팅사의 경우에는 분석에 대한 컨설팅만 지원할 뿐 입찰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경험과 지식이 부족하여 분석가와 이러한 상담의 한계가 있습니다. 비드스타트는 영업을 통해 단기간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데이터 기반의 분석과 고객 맞춤형 전략을 통해 신뢰를 쌓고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지원하는 것이 우리의 철학입니다. 낙찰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고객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며 성공적인 낙찰과 지속적인 성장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곧 다가오는 추석에도 가족들과 함께 따뜻하고 풍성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